자, 안녕하십니까.
예, 또 일주일이 금방 갔네요.
네.
예, 예, 어떻게 그쪽 일은 잘 진행되고 있어요?
잘 지내셨나요? 아, 네. 지금 농업경영체 그 영농 사실 확인서 사인 받았고, 이장님한테.
음. 아이고, 야, 이장님 어렵게 주, <laughs> 내주셨네.
예, <laughs> 예, 내주실 때도, 예.
예, 예, 그 어떻게 그 이미 그러면은 무순이 좀 나왔어요?
무슨 많이는 아닌데, 나오긴 했어요.
음,
밭고랑에 그래도 열 개 이상은 나왔어요.
음. 아, 뭐 이장님이 이제 사인해 주셨으면은 뭐 그, 그 깐깐한 이장님이 사인해 주셨으니까 그 다음은 통과 어렵지 않겠는데?
<laughs> 근데 이장님이 사인해주면서 그게 농사인지 모르겠어. <laughs> 이러던데요. 농사를 지으려면 저 깻잎처럼 우- 우람하게 자라야지 막 이러시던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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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그래서 아, 네, 이랬습니다.
예, 일단은 그리고 그거를 어, 국립품질관리원에
네, 공지, 국립품질관리원인지 모르겠는데 사이트가 바뀌었더라고요.
음, 아,
그래가지고 그 사이트로 해가지고 구월 달부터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팔월인가 구월부터 바뀌어가지고 거기로 신청을 했는데 되게 신기했던 게 그 직불금인가?
아, 그래요? 음, 음, 음,
그 직불금을 농업경영체 신규 등록할 때도 신청할 수가 있- 있는 것처럼 나오더라고요.
아, 음, 그래, 어, 그전에는 없었는데 직불금은 별도로 네. 신청을 하는 거지. 어, 그러니까 경영체 신청하면서 직불금 신청이 가능한 사람들은 같이 하라는 얘기네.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일단 저는 신규니까 그냥 신청을 했고, 네네.
어, 그렇죠. 여건 조건이 안 될 거예요. 직불금은.
네, 그래서 처음 신청을 하니까 거기에서 한 삼십 일 걸린다고 하고, 직불금 같이 신청하신 분 구십 일.
음.
<laughs>
아이고. <laughs> 이번 달에는 이거 될까? 어?
이번 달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넣- 넣긴 했고요.
야, 어, 잘하면은 또 어, 다음 달로 넘어가겠네요.
<laughs> 네.
예.
그 삼십 일이 되게 충격이었습니다. 저도 보고.
예, 뭐 일단은 접수 다 끝냈고 이제는 다 어, 이제 넘어간 거고 이제 어, 어, 거기 판정하는 날짜만 남은 그런 상황이겠네요.
네. 네. 네.
음,
저번에 한, 한 분 오셔가지고 확인하셨을 때 보니까 그냥 확인하시고 연락을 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음,
네.
음. 뭐 아마 그 정도면은 이장님이 깐깐한 이장님이 보셨으니까 될 거예요 아마.
네, 그래, 그래, 그러길 바라야죠. 그래서, 근데 지금 고민이 좀 있는 게, 거기 무가 좀 생각보다 잘 안 자라더라고요.
어, 어, 예, 예. 네.
그래가지고 얘한테 밥을 더 줘야 될 것 같은데 제가 퇴비를 안 주고 그냥 물을 심은 거라서 좀 그게 걱정이 되긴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음, 음. 태, 퇴비는 이제 장기적으로 땅을 만들 때 주로 하는 거고, 지금처럼, 어, 심어놓은 상태에서 비료를 주면 되죠.
네,
비료, 화학 비료를 주면 돼요.
비료요?
화학 비료.
아, 그거 줘도 되나요?
예, 일단은 화학 비료, 아, 화학 비료를 줘도 되는 게 아니라 원래 화학 비료를 주는 거예요.
그 얼, 얼마 정도 컸을 때 줘야 돼요?
어, 일단은, 에, 그 화학 비료에 보면은, 어, 이렇게 그 비료 포대 이십 킬로그램짜리 큰 거 본 적 있어요?
네. 아니요.
어, 이렇게 이십 킬로그램짜리로 포대에 쌓여 있는 게 있는데 그 앞에 숫자가 적혀 있어요.
숫자가요? 네.
예, 뭐 이십일, 이십일, 뭐 십칠, 뭐 십칠, 십칠, 십칠 이렇게 숫자가 적혀 있어요.
왜 숫자를 적어놨어요?
어, 그게 이제 엔피케이, 예, 저기 질소, 인산, 가리.
엔피케이.
예, 그래서 요, 어, 우리가 식물이 시, 에, 자라는데 가장 기본이 되는 삼 대 영양소예요, 이게. 예, 그 외에 이제 그 영양소는 미량 영양소라고 그래요.
오. 미량?
예, 우리가, 아, 동물도 보면은, 사람도 보면은 우리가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미량.
어, 뭐가 부족하면, 뭐 마그네슘이 부족하면은 뭐 눈이 떨린다, 뭐 이런, 에, 에, 식물도 똑같아요.
어, 예, 맞습니다. 들어봤습니다.
그러니까 조금만 있으면 되는 것들.
아, 예, 예.
그게 없으면 어떤 증상이 나타나는 비료가 있고, 기본적으로 뭐 사람들은 탄수화물, 뭐 그 다음에 뭐 단백질 뭐 이런 걸 먹듯이, 그렇죠.
네. 네. 오 대 영양소처럼.
근데 식물들은 엔피케이, 질소, 인산, 가리, 카, 에, 칼륨, 어, 어, 요거를 세 가지를 섭취해야만 성장을 한다고 돼 있어요.
음. 음. 음, 칼륨. 네.
어, 그래서 그 순서대로 삼 대 영양소의 질소의 함량, 그 다음에 인산의 함량, 그 다음에 가리의 함량을 그 숫자로 표시한 게 뭐 십칠, 십칠, 십칠 이렇게 돼 있으면은, 아, 요, 여기는 그 함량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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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같은 비율로 있나 보다. 아, 질사, 질소하고 인산하고 가리가 같은 비율로 십칠, 십칠, 십칠로 있다.
어.
뭐 이십일, 십칠, 십칠로 있다. 이렇게 돼 있으면은 그 숫자를 보고 우리가 판단을 하는 거예요.
네.
어, 우리가 이제 질소, 어, 저기 그, 어, 어, 질소 같은 경우는, 어, 우리가 성장에 관여를 한다고 그러죠.
음. 네. 네.
어, 인산은 뭐 열매 맺는 데 가리, 어, 관여를 하고, 뭐 가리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그 어떤 튼튼하게, 예, 그 자라는 데 관-, 관여를 하고, 뭐 이렇게 마-, 나름대로의 그, 어, 목적이 조금, 예, 전반적으로 다 어우러져서 식물을 성장시키는 거지만 각각의 역할이 조금씩은 다르게 있죠.
네. 네. 음. 네. 네.
예, 그래서 처음에 모종을, 어, 씨를 뿌려서, 어, 이렇게 싹이 올라왔어요.
네.
싹이 올라왔으면 얘는 뭘 해야 되죠? 열심히 커야 되죠.
네.
그래서, 예, 그래서, 어, 질산, 그러니까 질소가 많이 들어가 있는 비료를 초기에는 주는 거예요.
밥이 필요해요. 음. 네. 아, 초기에는?
예, 그래서 자, 잘 자라라고, 막 쑥쑥 크라고.
음. 그럼 앞자리가 제일 큰 숫자를.
그렇죠. 그래서 앞자리가 그렇다고 해서 다른 게 필요 없는 건 아니니까 앞자리가 숫자가 좀 많은 거, 이십일, 십칠, 십칠, 뭐 이, 어, 어떤 경우는 이십일, 뭐, 어, 오, 십일, 막 이런 것도 있어요.
네. 많은 거. 오. 네.
어쨌든 앞자리의 숫자가 큰 거를 어, 저, 하기, 하기도 하고, 요소라고 되어 있어요.
네.
요소.
요소가 뭐.
요소는 거의 질소가 주로 있는, 어, 뭐 요소를 주기도 해요.
음.
완전히 질소만 그냥 쑥쑥 크라고.
네네네. 네. 음.
근데 그런 것들이 너무 또 과하면은 땅을 좀 망친다고 그러죠.
예. 아.
그래서 그 땅을 망치지 않게 하기 위해서 퇴비나 유기질 비료를 주는 거죠.
네.
그러니까 화학 비료와 유기질 비료를 적절하게 줘야 된다는 거예요.
어. 그럼 난 유기질 비료를 못 줬는데 어떡하죠?
유기질 비료는 뭐 올해 지금은 뭐 이미 늦었고, 유기질 비료는 줘도 바로 저기 효과가 나오는 게 아니라 아 거의 이, 삼 개월, 한 삼 개월 지나 효과가 나와요.
네. 네. 네.
근데 뭐 삼 개월 지나면 겨울인데 뭐.
오. 그렇죠. 삼 개월 지나면 전 겨울이죠.
예, 그러니까 지금은 의미가 없고, 유기질 비료를 주는 거는 봄에 초기에 유기질 비료로 일단은 땅을 좀 만들고, 그러니까 우리 노타리 친다고 그러죠.
네. 네. 네.
경운 이렇게 갈 때 유기질 비료 퇴비 같은 거 주는 거 있어요.
네네네네. 네네.
그걸 뿌려서 섞어서 노타리를 치죠.
네.
어, 그 다음에 거기에다가 모종이나 어, 씨를 심고, 그, 그 다음에 초기에는 화학비료 같은 경우로 초기에 화학비료를 주고 어느 정도 자랄 때 추비라고 그래서 추가적으로 화학비료를 줘요.
네. 네.
그러니까 화학비료는 어, 그 효과가 거의 즉시 나타나요.
음.
에, 이게 땅속으로 녹아 들어가면서 어, 그게 이제 바로 먹이가 되는 거죠, 식물에.
오. 네네.
그래서 바로 효과가 있는 거고, 대신 에, 이 녹아 들어가면서 효과를 내고, 그 다음에 비가 오고 그러면은 씻겨서 그냥 쑥 또 땅속으로 다 흩어져 버려요.
네네.
그러면은 한, 어, 한 일, 이 주 정도 지나면은 그 성분이, 어, 그냥 완전히 그 다, 어, 저기 그 용탈된다, 뭐 이렇게 다 없어져 버린다고 보시면 돼요.
네.
한, 한 달, 한 달도 안 돼서 한 달 뭐, 한 보름? 보름 정도면 그 어떤 성분이 다 없어져 버리죠.
음.
그러니까, 에, 효과는 빠른데 지속성은 따, 어, 짧다.
짧네요.
지속성은 높지 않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돼요.
어.
그래서, 어, 이렇게 뭔가 효과를 보고 어느 정도 있다가, 아, 또 조금 더, 더 컸으면 좋겠네.
네.
그러면은 뭐 추가로 질소를 더 준다든가, 또 열매를 잘 맺혀야 된다 그러면 열매가 클 때는 인산이 좀 들어가 있는 것들을 준다든가, 예, 요런, 그런 것들을 조정하는 거예요.
음. 음. 네. 어. 그렇군요.
예, 그러면서, 어, 무슨, 뭐, 뭐에 좋다, 뭐에 좋다 그러면서 뭐, 이상하게 비싸면서 그, 어, 그, 좀 선전만 요란하게 하는 비료들은, 어, 사람으로 치면 영양제, 비타민제, 예, 뭐, 어, 활성 비타민제.
네. 아. <laughs>
그렇게 신데 사람이 그 비타민제 먹으면 좀 효과 봐요?
네. 아니, 잠깐은 뭐 있을 수 있지 않을까요?
영양, 예.
그래도?
어, 이미, 에, 이제 그 척박한 땅에서는 사실 그런 것들이 그 미량 요소가 없으면은 뭐 이렇게 노래진다든가 열매를 못 맺힌다든가 증상이 나타나죠.
네네.
근데 사람도 마찬가지고 너무 잘 먹어서 <laughs> 이미 그런 거에 대한 그 흡수는 충분히 돼 있는 상태에서 혹시 몰라서 영양제를 먹는 거지, 영양제가 뭐 그 영양, 영양제를 매일 먹는 사람이 그걸 효과를 보는 경우 사실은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네. 네. 아, 그래요? 많이 없어요?
어, 뭐, 어, 이제 영양제 파는 사람들은 어쩔지 모르겠지만, 에, 큰 효과는 없어요, 사실.
그렇죠. 네, 그렇죠.
에, 느낌상으로. 이, 그것도 마찬가지예요. 식물도 무슨 비료, 무슨 비료 해갖고 비싼 것들, 어, 그 사정 비료라고 얘기해요.
네.
사정 비료.
사정.
사정 비료는 이제 그 외에 미량 요소를 포함한 그런 건데, 그런 거 많이 준다고 그래서, 어, 잠시 반짝 효과는 있을 수 있겠지만, 어, 그 엔피케이를 기반으로 해서 어쩌다 한 번씩 그, 저기, 그 미량 요소를 한 번씩 주고, 요 정도만 해주면 되는 거예요.
네.
예, 그리고 미량 요소는 땅에도 있을 수 있는, 있는 거니까, 예, 그, 그리고 이제 그걸 조금 더, 어, 깊게 하려고 그러면은 토양 검사를 시-, 에, 의뢰를 해요.
음. 네네네. 아, 토양 검사를요?
예, 땅을, 땅에 흙을 여기, 여기저기 파서 그걸 가지고 농업기술센터 갖다 맡기면은 그 땅 안에 영양분이 어떤 성분이 어느 정도가 있는지를 검색, 저기 그 분석을 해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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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그러면 아, 여기에 질소가 남아 넘치는구나.
네.
<laughs> 그리고 뭐 인산은, 어, 부족하구나.
오.
그러면은 그걸, 어, 보고 거기에 맞춰서 거기에 맞는 비료를 주는 방법도, 어, 있는데, 뭐 그거는 이제 본격적인 농업을 하면서 하는 방법이고, 일단 기본적인 거는 엔피케이를 가지고, 어, 적절하게, 음, 초창기에는 질소가 있는 걸 하고, 사실은, 어, 이 농, 초기 농부들은 너무 그런 거 따질 거 없이 그냥 똑같은 거 일 대 일 대 일 그거를 적당할 때 뿌려주면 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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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어. <laughs> 같은 거 주고. 아, 그걸 갖다 주면 돼요?
예, 그 어떤 건 남으면 뭐, 어, 없어지는 거니까, 아, 따져서, 아, 초기에는 뭐 이게 높은 거 주고, 저기 열매 맺힐 때는 어떻게 하고, 뭐, 어, 성장할 때는 어떻게 하고, 막 이렇게 또 복잡하게 얘기하는데, 그냥 너무 자주 주지 말고 그냥 일 대 일 대 일로 돼 있는 거, 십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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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일, 이십일, 이십일 이렇게 돼 있는 거 있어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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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예, 그거를 적절하게. 근데 절대 그 뿌리에다가 뿌려주면 안 돼.
그럼 어디다 뿌려줘요?
뿌리 옆에다 뿌려줘야 돼.
뿌리 옆? 얼마, 몇 센치 띄어야 돼요?
예. 뭐, 진짜 하, 아, 뭐, 한 뼘이나 한 반 뼘 정도, 어, 한 뼘 떨어진 데다가 뿌려.
한 뼘? 반 뼘.
왜냐면은 이게 화학 성분이 이게 독한, 어, 독한 거기 때문에 식물한테 직접 닿으면은, 뿌리에 닿으면 거기가 뭐 이렇게, 에, 에, 그 허옇게 되면서 상처를 받더라고.
네. 아. <gasps>
그러니까, 어, 이, 에, 화학비료가 이렇게 물에 녹아서 이렇게 퍼지면서 이렇게 그, 어, 이온화 된다고 그러죠.
네. 네네네.
이온화되어 있는 상태에서 흡수는 되는데, 그 알갱이 자체는 여러 가지 그 뭐, 뭐 사람, 어, 저 사람으로 치면은 그 안에다 뭐 코팅도 해놓고 뭐, 뭐 여러 가지 그, 어, 저 장치를 물에 안 녹게 만들고 뭐 여러 가지 장치를 해놓은 그 이물질, 이물질이 잔뜩 섞여 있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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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예, 그런 것들이 식물에 직접적으로 닿으면 안 좋기 때문에 약간 떨어뜨려서 땅을 살짝 파고 거기다가 이렇게 하-, 어, 조금씩 덜어서 집어넣고 이렇게 묻어놓고 이렇게 간격을 둬서 쭉 하면은 그 다음에 이제 물을 주면은 그 물에 의해서 얘들이 녹아서 땅속으로 이렇게 퍼져가는 거죠.
네. 음. 음. 네. 네.
뭐 그렇게 주면 돼요.
오.
음.
오.
예, 근데 그런 개념을, 어, 최소한의 기본적인 개념은 알고 주는 게 맞지. 그냥, 어, 뭐, 저기, 여기 그, 어, 농약사나 농협 가서 비료 한 포 주세요.
네네. 네.
그래갖고.
무슨 비료 주세요, 줄까요? 이랬는데.
<laughs> 우린 무슨 비, 에, 그냥 아무거나 주세요.
무더라.
<laughs> 그러면은 이제 아무거나 주세요. 그러면 거기서 알아서 그 일 대 일 대 일을 주죠.
네. 그죠.
예, 그러니까 뭐 한 곳에 치우치지 않는 거.
음.
어떤 거는, 어, 이런 것도 있어요. 이십일 대 영 대 막 십 이런 것도 있어요. 아예 없는 거.
오.
중간에 뭐 인산이 아예 없는 거 이런 것도 있어요.
아예. 네.
예, 그래서 그런 거는 특저, 특별한, 아, 요거는 진짜 저 질소가 부족하다.
음.
아, 이건 질소를, 어, 조금, 그, 저기, 제대로 보-, 보강을 해줘야 되겠다. 뭐 이렇게 확실하게 목적을 가지고 줄 때 주는 거고, 기본적으로는 이제 일 대 일 대 일, 그러니까 같은 비율로 돼 있는 거를 사서, 어, 그냥 적당하게 주고, 그리고 이제, 에, 상황을 봐야죠.
음, 음. 네네. 음. 네. 네. 얼마 정도 컸을 때 줘야 돼요? 이거 한 뼘?
어, 뭐, 모종 조금 나와서 이제 어느 정도, 어, 모종 상태에서 뿌리가 좀 내, 어, 내린 상태에서 한 일주일 정도 되면 어느 정도 이제 자리를 잡기 시작하죠.
네.
어, 그러면은 뭐 그때 조금씩 주면 되고, 또 상황 봐서, 어, 생각보다 좀 덜 자라는 것 같으네.
음.
그러면 한 번 더 주면 되고, 뭐 그런 식으로 주면 돼요.
음.
초창기에 주고, 지금은 가을 농사는 뭐 그 정도로 이제 끝.
음, 음, 음.
음, 단지 이제, 에, 그 잡초 관리, 그 다음에, 어, 벌레, 병해충 관리.
네. 병해충 관리는 다음 템으로 할까요?
아, 그거 다음 테마로 하죠.
네.
예, 일단 비료는 여기까지.
여기까지.